그리고 지금 현재 그 저희들이 그 재이용, 수자원 확보를 위한 재이용으로는 구미의 하수처리장에 지금 구만 톤 시설을 실시 설계를 해서 어 지금 현재 그 설계 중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엘지 디스플레이 공장의 초순수수를 공급하는 그런 어, 설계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 구미 하수처리장은 알오를 이용해서 어, 재이용하는 용수를 공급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내 사업으로 어, 저희들이 수지 성남 정수장이 되겠습니다. 정수장은 전체 한 칠십만 톤 정도 시설 용량이고요. 저희들이 상수 고도 처리가 도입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저희들이 K-워터하고 같이 했던 그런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저희들이 그 지역 간의 수리적인 문제로 인해 가지고 수자원이 좀 부족한 지역들에 대해서 수자원 공급 사업으로 광역 사업 중에 대체 수원 사업으로 강변여과 bank filtration 하는 이런 부분들도 저희들이 사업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bank filtration에 대해서는 김해에 이십만 톤 시설을 저희들이 설계를 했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여기 나타나는 것 같이 낙동강변의 창녕지구에 팔십오만 톤 정도 시설을 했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그 급수 체계 조정을 위해서 저희들이 낙 한강 하류권에 도성수 관로 시설을 또 저희들이 그 참여를 했습니다. 여기 전체 시설 용량 한 오십사만 톤 정도 시설 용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가장 최근에 하수 처리장으로는 지금 현재 청주 하수처리장, 참 정주 정수장이 되겠습니다. 정, 청주 정수장에 십이만 오천 톤에서 오존하고 활성탄 처리 공정을 저희들이 디자인했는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남 그, 그 성남의 <clears throat> 지금 그 하수처리장에 대해서 지금 현재 지금 서울에서 제일 큰 그 하수처리장이 됩니다. 그래서 그 이제 실, 그 실질적인 그 활성 슬러지 용량은 한 이백만 톤 되는데, 어, 고도 처리를 해서 백육십삼만 톤 해가지고 지금 현재 시공 중에 있습니다. 저희들 설계는 완료돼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공업 그 송산 산업단지에 저희들이 폐수 처리장 설계는 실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저희들이 막공법을 도입해 가지고 시설 용량은 팔만 사천 톤 이런 설계 경험이 있습니다.
그 요거는 저희들이 서울시하고 같이 오디에이 사업을 해가 있는데, 요거는 어, 우리 한국인 시장님이 찬차마에 지금 시장을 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한 이만 육천 명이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필요한 용수를 지금 저희들이 예, 피엠씨 사업으로 예, 성공적으로 지난 이월 말에 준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지금 해외 진출을 위해서 중장기 로드맵을 마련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금년도에는 좀 더 활동적으로 해서 지금 현재 이천십팔 년까지 좀 경쟁력 있는 해외 사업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한다는. 그래서 저희들이 주요 그 지금 거점하려고 하는 것이 동아프리카 지역이라든지 서남아시아, 또 중남미 지역 이렇게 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에 저희들하고 같이 비즈니스 활동을 하실 기업이나 또는 역량 있는 전문가를 저희들이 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을 했습니다.